자, 점 2,1을 y는 x에 대한 대칭을 하라. 대칭한 한 점을 Q라고 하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y축에 대칭한 점을 R이라고 할 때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라. 자, 첫 번째 Q는 어떻게 할까요? 저 점을 P점은 현재 2,1인데요. 그것을 Q점을 구하면 y는 x라는 직선에 관해 대칭 이동하면 1,2가 되겠죠. Y축 대칭하면은 뭐가 될까요? Y축 대칭하면은 뭐가 바뀌는 거죠? Y축 대칭 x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마이너스 2,1이 되는 거죠. 자, 무게중심. 자, 삼각형 PQR이라고 생각, 무게중심 어떻게 구하시나요? 자, 삼각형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점이 지금 2,1이고요. Q점이 1,2고 이 점이 R점이 마이너스 2,1이라는 무게중심을 뭐 G라는 좌표라고 하면 G는 어떻게 구하죠? 3분의 X좌표 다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마이너스 2, 그죠? 3분의 Y좌표 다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뭐가 되는 거죠? 1이 되는 거죠. 따라서 무게중심의 좌표는 요거는 3분의 1, 그지? 3분의 1, 3분의 뭐가 되나요? 3분의 4가 무게중심의 좌표가 되겠습니다.